걷다가 몸이 살짝 한쪽으로 기운 느낌, 혹시 한 번이라도 있으셨나요? 머릿속에서는 말이 다 정리가 돼 있었는데 입으로 꺼내려는 그 순간 그 말이 평소처럼 툭 하고 안 나와서 잠깐만요, 그거 있잖아요 하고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멈춰 서 있던 적 있으셨던 분들 계신가요? 젓가락을 들었는데 손가락 힘이 잠깐 빠져서 젓가락이 흔들리고 휴대전화를 집으려다 손이 살짝 빗나가고 화장실로 가려고 일어났는데 발이 바닥을 스치는 것 같아서 오늘 내가 좀 무리했나 보다 하고 넘기신 날도 아마 한두 번은 있으셨을 겁니다. 대부분 그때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어제 잠을 설쳤으니까 그렇지. 요즘 혈압이 들쭉날쭉하잖아. 나이 들면 이런 날도 있지. 그리고 그냥 일상을 이어가십니다. 한 번은 그렇게 지나갑니다. 다음 날 멀쩡하니까 아무 일도 아니었네 하고 덮습니다. 그런데 진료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 순간을 그냥 넘기지 않습니다. 의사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짧게 나타나는 말, 어눌함이나 한쪽 팔, 다리에 힘이 잠깐 빠지는 모습은 그 자체로 끝날 수도 있지만 뇌로 가는 피가 그 순간 잠깐 줄어들었기 때문에 몸이 보낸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신호가 있고 나서 며칠 안에 혹은 몇 주 안에 더 큰 뇌졸중이 이어지는 경우를 저희는 자주 봅니다. 그래서 피곤해서 그랬겠지 하고 넘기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 우리 건강 상담실에서는 이렇게 짧게 스쳐 지나갔던 이상을 그때는 피곤이라고 여겼다가 나중에야 아, 이게 뇌혈관에서 온 거였구나 하고 알게 된 분들의 생활을 하루 동선부터 차근차근 풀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들으시는 선생님들께서도 나도 그런 적 있었는데 하고 떠오르신다면 그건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알아차리시면 됩니다. 대전 중리동에 사는 육십칠 세 박영자 님의 사연을 함께 들어보시죠. 육십칠 세 박영자 님은 남편과 함께 작은 백반집을 오래 운영해 오셨습니다. 아침이면 새벽 시장에 나가 무거운 채소 박스를 양손에 들고 가게로 들어와야 했고 주방 바닥에 내려놓을 때는 허리를 깊게 굽혀야 했습니다. 점심 장사가 시작되면 서서 국을 뜨고 서서 밥을 퍼고 서서 반찬을 내고 손님이 빠지면 쪼그려 앉아 바닥을 닦고 테이블 다리까지 손으로 문질러 닦았습니다. 앉아서 쉬는 시간은 오후 두 시에서 세 시 사이 그 잠깐뿐이었습니다. 그마저도 의자에 비스듬히 기대서 휴대전화만 몇 분 보고 다시 일어나 주방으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그런 생활을 삼십 년 가까이 이어오셨으니까 무릎이 묵직한 건 직업병, 허리가 당기는 건 나이 탓, 이렇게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점심 손님이 빠지고 주방에서 계산대 쪽으로 나오시다가 몸이 살짝 오른쪽으로 기울면서 왼쪽 발끝이 바닥을 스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넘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어? 하고 멈출 정도였습니다. 그때 박영자님은 이렇게 넘기셨습니다. 오늘 아침에 무거운 거 들어서 그렇지. 날이 더우니까 그렇지. 잠깐 어지러운 거겠지. 그날 밤에는 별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잊고 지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집에서 저녁 반찬을 썰다가 칼을 잡은 손이 잠깐 굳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칼을 떨어뜨린 건 아니었지만 손가락이 원래 하려던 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말을 하려고 했는데 입이 평소보다 느리게 움직였습니다. 여 여보, 이거. 여기까지 말이 나왔는데 그 다음 단어가 바로 안 나왔습니다. 남편이 보기에도 말이 평소보다 어눌했습니다. 남편이 병원 갈까? 라고 물었을 때 박영자 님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야. 오늘 장사하면서 계속 서 있었잖아. 피곤해서 그래. 그리고 또 넘겼습니다. 다음 날 아침은 괜찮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괜찮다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사흘 뒤 가게 앞 계단을 오르는데 다리가 한 번에 안 올라갔습니다. 평소에는 생각도 안 하고 올라가던 계단인데 그날은 다리에 힘을 한 번 더 줘야 올라갔습니다. 그제야 박영자님은 이게 무릎 때문만은 아닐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날 저녁 장사를 마치고 남편과 상의해서 바로 병원에 들렀습니다. 한 번은 괜찮았는데 오늘은 또 이러네요. 말이 잠깐 막히는 것도 있었어요. 하고 그동안 있었던 걸 차례로 말씀드렸습니다. 의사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지금처럼 잠깐 말이 느려졌다가 돌아오고 다리가 잠깐 약해졌다가 돌아오는 건 뇌로 가는 피가 그 순간 충분히 가지 못해서 기능이 잠깐 떨어진 것일 수 있습니다. 이걸 어제 피곤해서로만 넘기면 어느 날은 짧게 안 끝나고 말이 더 오래 어눌해지거나 한쪽 힘이 더 오래 안 돌아오는 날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생활을 끊어주셔야 합니다. 박영자 님에게서 본 건 높게 유지돼 있던 혈압과 나이에 따라 조금 좁아진 목 주변 혈관이었습니다. 의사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이건 나이만의 문제라고 보지 않습니다. 오래 서 계셨고 몸을 앞으로 숙여서 일하는 시간이 길었고 혈압이 일정하게 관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혈관이 계속 부담을 받은 겁니다. 지금부터는 고개를 오래 숙이지 않게 하고 혈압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쪽으로 가셔야 비슷한 일이 다시 오는 걸 줄일 수 있습니다. 한 번 괜찮았으니까 다음에도 괜찮겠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때부터 박영자님은 생활부터 바꾸셨습니다. 가게 한쪽에 낮은 의자를 하나 두고 반찬을 준비할 때는 무조건 그 위에서 했습니다. 예전처럼 바닥에 양동이를 놓고 쪼그려 앉아서 무를 썰지 않았습니다. 허리를 덜 굽히니까 어깨와 목으로 가는 길도 덜 눌렸습니다. 조리대는 한 단계 높였습니다. 고개를 앞으로 깊게 숙인 채로 삼십 분, 한 시간씩 있는 걸 줄이기 위해서였습니다. 의사가 고개가 앞으로 나간 자세로 오래 계시면 그 주변을 지나는 부분이 계속 눌립니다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계산대 옆에는 작은 타이머를 두었습니다. 한 시간마다 울리게 해놓고 소리가 나면 꼭 이 분에서 삼 분은 가게 앞에서 다리를 풀고 목과 어깨를 좌우로 돌리고 들어왔습니다. 운동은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로 했습니다. 가게 문을 열기 전에 벽에 한번 기대어 섰습니다. 등을 가볍게 붙이고 턱을 조금만 안으로 넣어서 목이 앞으로 빠지지 않게 잡아준 다음 팔을 옆으로 부드럽게 들어 올려 어깨 높이쯤에서 잠깐 멈췄다가 힘을 빼듯 내려왔습니다. 허리와 어깨가 굳어있던 걸 한번 펴주는 느낌으로 짧게 여러 번 했습니다. 손님이 없을 때는 의자에 곧게 앉았습니다. 허리를 세우고 다리를 하나씩 앞으로 뻗어서 발끝을 몸 쪽으로 당겼다가 다시 내려놓았습니다. 오른쪽, 왼쪽을 번갈아 해줘서 앉아 있어도 다리가 굳지 않게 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는 목을 잊지 않았습니다. 고개를 오른쪽으로 잠깐, 왼쪽으로도 잠깐 기울여 양쪽이 비슷하게 늘어나는지 확인하고 턱을 가슴 쪽으로 살짝 끌어당겨 목 뒤쪽을 한번 펴준 다음 마지막에는 위를 보듯이 부드럽게 젖혀 앞쪽도 한번 열어줬습니다. 한 번에 오래 하지 않고 대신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눠서 했습니다. 일 개월이 지나자 주방에서 걸어 나올 때 발이 바닥에 끌리는 느낌이 줄었습니다. 이 개월쯤 됐을 때는 말이 어눌해지는 순간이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삼 개월이 지났을 때 남편도 말했습니다. 요즘은 얼굴이 한쪽으로 당겨 보이는 날이 없네. 병원에서 의사는 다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생활을 이어주시면 이런 신호가 다시 나타날 가능성을 많이 낮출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제 끝났습니다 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혈압이 다시 오르거나 다시 오래 서서 일하시면 몸은 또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보다 이제는 선생님 몸을 먼저 생각하셔야 합니다. 박영자 님은 이렇게 적어 보내셨습니다. 일이 저를 망가뜨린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일 끝나고도 한 번도 제 몸을 풀어준 적이 없었더라고요. 앞으로는 장사보다 제 몸을 먼저 보려고요. 그날처럼 또 증상이 오는 건 싫으니까요. 여기까지가 첫 번째 사연입니다. 이분을 힘들게 한 건 갑작스러운 사고가 아니라 오래 서 있고 허리를 굽히고 혈압을 오늘만 넘기자 하고 방치해 온 시간이었습니다. 진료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때가 바로 관리 시작 시점입니다. 짧게 지나갔다고 끝내지 마세요 라고 설명합니다. 이제는 앉아서 일하는 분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부산 남구 대연동에 사는 육십이 세 이정호님은 이십 년 넘게 개인 택시를 운전해 온 분이었습니다. 육십이 세 이정호님은 이렇게 적어 보내셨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앉아있는 사람입니다. 아침에 나가면 밤에 들어옵니다. 운전석에 앉아 하루 열두 시간을 보냈고 신호에 걸려도 스트레칭을 하지 않았고 쉬는 시간에도 차 안에서만 쉬었습니다. 앉은 자세가 바뀌질 않았습니다. 운전 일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허리를 펴고 다리를 길게 뻗고 목을 한 바퀴 돌릴 수 있는 시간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승객이 타려는 곳에 차를 붙이고 요금을 받고 다시 출발하고 도심에서는 신호마다 서야 하기 때문에 몸이 한 자세로 굳어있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이정호 님도 그랬습니다. 등을 등받이에 붙이고 목을 약간 앞으로 내민 채 한 번 앉으면 두 시간, 세 시간이 그냥 갔습니다. 점심도 차 안에서 먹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신호 대기를 하다가 왼손으로 기어를 잡으려는데 손에 힘이 안 들어갔습니다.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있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좀 피곤하네 하고 넘겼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서 밥을 먹으려는데 숟가락을 드는 왼손이 또 이상해졌습니다. 이번에도 곧바로 돌아왔습니다. 며칠 쉬면 되겠다 하고 잤습니다. 그런데 이틀 뒤 아침, 아내가 혈압약 챙겨 드세요라고 하는 순간, 어, 줘. 이 말이 평소처럼 안 나왔습니다. 혀가 약간 무뎌지게 느껴졌고 말이 느려졌습니다. 이정호 님은 그제야 이건 단순 피로가 아니구나 하고 병원으로 갔습니다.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운전석에서 같은 자세로 너무 오래 앉아 계시면 혈압이 쉽게 올라갑니다. 혈압이 올라가면 뇌로 가는 길이 계속 압력을 받습니다. 안에서 이미 조금 좁아져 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이 더 쉽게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건 그날 피곤해서로만 보기는 어렵습니다. 앉아서 하는 일을 하실수록 앉은 시간을 줄이는 게 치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이런 증상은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끝난 건 아닙니다. 이후 며칠 안이 가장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처럼 확인하신 게 아주 잘하신 겁니다. 이정호 님에게는 현실적으로 계속 운전해야 하는 사람에게 맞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먼저 좌석을 조금 높이도록 했습니다. 무릎이 골반보다 너무 낮게 있으면 다리에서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불리해지기 때문입니다. 좌석을 약간만 올려도 허리를 더 세울 수 있고 목을 앞으로 덜 내밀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타이머를 쓰게 했습니다. 한 시간마다 알람이 울리면 가능한 곳에 차를 세우고 운전석에서 내려서 다리를 한 번씩 펴주도록 했습니다. 발끝을 몸 쪽으로 당겨주고 허벅지 앞쪽을 잠깐씩 늘려주는 동작을 오른쪽, 왼쪽으로 번갈아 했습니다. 이 분도 안 걸리는 동작이었습니다. 목은 앉아서도 하게 했습니다. 고개를 오른쪽으로 잠깐, 왼쪽으로 잠깐 기울여서 양쪽이 골고루 늘어나게 하고 턱을 가슴 쪽으로 조용히 당겨 뒤쪽을 한번 펴준 다음 위를 조용히 바라보듯 올려 앞쪽도 한번 열어줬습니다. 운전석에서도 할 수 있는 동작들만 고른 겁니다. 집에 돌아와서는 벽에 등을 대고 서서 등이 굽어있던 걸 한번 펴고 팔을 옆으로 들어 올렸다가 힘을 풀듯이 내려오는 걸 숨이 끊기지 않는 범위 안에서 몇 번 거듭했습니다. 하루 종일 한 자세로 있었던 몸을 저녁에 한 번은 원래 자리로 돌려놓는 의도였습니다. 일 개월이 지나자 운전 중에 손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거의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 개월이 됐을 때는 말이 잠깐 느려지는 순간도 줄었습니다. 삼 개월이 지나자 아내가 보기에도 얼굴이 한쪽으로 기울어 보이는 때가 사라졌습니다. 병원에서 의사는 다시 설명했습니다. 지금처럼 생활해 주시면 같은 일을 계속하셔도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다시는 안 옵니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계속 앉아 계셨을 때보다는 지금이 훨씬 안전합니다. 앞으로는 손님보다 선생님, 몸이 먼저입니다. 이정호 님은 이렇게 남기셨습니다. 나는 차만 조종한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내 몸부터 조종해야 하더라고요. 몸이 버텨줄 거라고만 믿고 있었던 게 제일 큰 착각이었습니다. 이제는 한 시간마다 내려서 몸을 펴겠습니다. 그게 제가 계속 운전할 수 있는 길 같아서요. 이제 집안에서만 지내던 분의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서울 강북구 수유동에 사는 오십팔 세 최미란님은 퇴직 후 집에서 손주를 돌보고 남편 식사를 챙기고 아파트 청소를 직접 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오십팔 세 최미란님의 하루는 이랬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안방을 정리하고 거실 바닥을 닦고 화분에 물을 주고 주방에 쪼그려 앉아 하부장을 닦고 빨래를 널 때는 한 손으로 바구니를 들고 다른 손으로 팔을 위로 뻗었습니다. 서서 설거지하고 쪼그려 앉아 싱크대 아래를 닦고 빨래를 위로 뻗어 널고 이게 보통 하루 일과였습니다. 손주가 오는 날에는 무릎을 굽혀 안고 침대에서 내려올 때 받아주고 낮잠을 재울 때는 옆으로 기대서 누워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쪽 어깨와 목만 많이 쓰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어느 날 끓는 냄비를 보다가 갑자기 시야 한쪽이 탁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안개가 살짝 낀 것처럼 오른쪽이 덜 보였습니다. 몇 분 안에 다시 괜찮아졌습니다. 그날 오후 손주 이름을 부르는데 입에서 이름이 바로 안 나왔습니다. 저기 우리하고 몇 초 동안 말이 막혔습니다. 손주는 웃었지만 최미란님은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신경이 쓰인 최미란님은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진료실에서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갑자기 한쪽 시야가 흐려졌다가 금방 돌아오는 건 눈의 피로로도 올 수 있지만 뇌로 가는 피가 잠깐 줄었을 때도 나타납니다. 집안일을 오래 하실 때 머리를 아래로 숙인 자세가 계속되면 목 주변이 긴장돼서 그쪽으로 가는 흐름이 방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 시간을 줄이는 쪽으로 바꾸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최미란 님에게는 운동보다 먼저 생활환경부터 고치도록 했습니다. 바닥 청소는 손으로 하지 않고 길이가 있는 봉을 장착하는 걸레로만 했습니다. 쪼그려 앉아 한쪽으로 몸을 기울여 닦는 자세는 아예 없애도록 했습니다. 허리를 덜 굽히니까 목과 어깨가 같이 편해졌습니다. 설거지를 할 때에도 몸을 너무 앞으로 밀어붙이지 않고 싱크대와 몸 사이를 조금 띄워서 고개가 아래로 떨어지는 시간을 줄였습니다. 손주를 안을 때는 바닥에서 바로 앉지 않고 의자에 먼저 앉힌 뒤 그 다음에 앉도록 했습니다. 무릎을 깊게 굽히지 않으니까 상체가 앞으로 쏠리지 않았고 목 아래쪽도 덜 눌렸습니다. 운동은 집 안에서 가능한 것들로 했습니다. 하루에 서너 번 거실 벽에 등을 가볍게 붙이고 서서 등이 뒤로 빠져있지 않은지 확인했습니다. 턱을 조금만 안으로 넣어서 목이 앞으로 빠지지 않게 한 다음 팔을 옆으로 부드럽게 들어 올려 어깨 높이쯤에서 잠깐 멈췄다가 힘을 빼듯 내려왔습니다. 허리와 어깨가 굳어있던 걸 한번 펴주려는 동작이었습니다. 앉아 있을 때는 허리를 곧게 세우고 다리를 하나씩 앞으로 뻗어 발끝을 몸 쪽으로 천천히 당겼다가 다시 놓았습니다. 이걸 양쪽으로 번갈아 해서 앉아 있어도 다리가 굳지 않도록 했습니다. 목은 더 자주 풀었습니다. 고개를 오른쪽으로 잠깐, 왼쪽으로도 잠깐 기울여 양쪽이 비슷하게 늘어나게 하고 턱을 가슴 쪽으로 부드럽게 끌어당겨 목 뒤쪽을 한번 펴준 다음 마지막에는 위를 바라보듯 올려 앞쪽도 한번 열어줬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침에 쌓였던 긴장이 저녁까지 가지 않고 중간중간 끊어졌습니다. 일 개월이 지나자 시야가 순간적으로 흐려지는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개월이 됐을 때는 말이 막히는 순간도 줄었습니다. 남편이 보기에도 오늘은 피곤해서 그래 하고 소파에 늘어지는 시간이 짧아졌습니다. 병원에서 의사는 다시 말했습니다. 지금처럼 머리를 아래로 떨어뜨리는 동작을 줄이시면 이런 신호가 다시 나타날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건 며칠 하고 끝나는 관리가 아니고 몇 달씩 반복하셔야 몸이 기억합니다. 오늘처럼 하시면 됩니다. 최미란님은 마지막에 이렇게 적어 보내셨습니다. 집에만 있으니까 괜찮은 줄 알았어요. 근데 제일 안 끊고 움직인 게 저더라고요.
앞으로는 바닥보다 제 목하고 어깨를 먼저 펴기로 했습니다. 손주를 오래 보려면 제가 먼저 서 있어야 하니까요. 세 분의 이야기를 같이 놓고 보면 공통점이 분명합니다. 증상은 아주 짧게 왔습니다. 몇 초 몇 분 자고 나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냥 피곤했나 보다 하고 넘기기 쉬웠습니다. 그런데 진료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때를 이렇게 봅니다. 그때가 바로 관리 시작 시점입니다. 짧게 나타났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그때 생활을 나눠서 앉아있는 시간을 나누고 목과 어깨를 펴주고 혈압을 일정하게 해주면 더 큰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아니라 끊지 않고 이어서 하는 생활이 문제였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는 선생님들도 요 며칠 사이에 말이 잠깐 꼬였거나 한쪽 손이 잠깐 말을 안 들었거나 시야가 순간적으로 흐려졌다면 그날 피곤해서 그랬다로만 두지 마시고 한 번은 확인해 보셨으면 합니다. 앉아있는 시간을 한 시간 이상 이어서 갖지 않기, 고개를 앞으로 떨어뜨린 채 삼십 분 넘게 있지 않기, 의자에 앉아 다리를 한 번씩 뻗고 발끝을 몸 쪽으로 당겨주기, 벽에 등을 기대고 팔과 어깨를 한번 열어주기. 이건 집에서도 가게에서도 운전석에서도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제는 내가 내 몸을 조종한다는 마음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나이 탓으로만 돌리지 않고 오늘부터 바꾸면 달라진다는 쪽으로 가져오실 때 뇌로 가는 길을 더 오래, 더 편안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백 세 시대 같이 만들어 볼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건강상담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의학적 진단이나 처방이 아닌 일반 건강 정보를 스토리텔링을 거쳐 제작한 영상이며 개인 상황에 따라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